할렐루야! 오늘도 예수 때문에 행복하며 승리하는 시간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무엇입니까? 그렇습니다. 그때에 유월절 복음의 성취의 시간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때라는 것이 무엇이냐 그러면은 유월절 복음의 성취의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구약의 유월절을 통하여 구원을 예표해 주셨죠. 그리고 구원을 예표하신 그 유월절의 시간을 예수님께서 고난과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하여 구원을 성취하셨다라고 말씀하시는 시간입니다. 한번 오늘 말씀을 보세요. 예수님의 고난과 십자가의 죽으심은요, 그냥 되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정하신 뜻대로, 그리고 하나님께서 미리 아신 대로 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친구 가룟 유다의 배신도 아셨으나 자원하시고 순종하심으로 그 복음의 시간을 성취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고난과 십자가의 죽음을 뭐라고 말씀하셨냐 그러면은 내 때라 이렇게 말씀하셨고, 내가 유월절을 지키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왜 이렇게 말씀하셨냐 그러면은 우리 예수님께서 유월절 어린 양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요, 대속제물이 되셨습니다. 대속제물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대신하여 죽으심으로 죄를 용서하시는 제물이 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향하여 먹으라 마시라 말씀하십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뭐 하라는 겁니까? 믿으라 라는 것입니다. 믿으라는 것입니다. 이런 유월절 복음의 성취 시간에 어떠한 사람들이 있었냐 그러면 참된 복음으로 세워지지 못한 사람, 세상 기준과 자기 중심으로 따라가는 사람, 그리고 자기 자신을 의지하는 사람, 이런 사람은 복음의 대적자, 훼방자, 방해자가 되어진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어때야 되겠습니까? 우리들은 그 복음으로 연단되고 깨끗해지기를 주님이 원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제 마태복음 26장까지 달려왔습니다. 이 26장에 강조된 내용이 있다면 그것은 예수님의 죽으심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오셨죠? 왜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오셨냐 그러면은 한마디로 한다면 죽으시기 위해서예요. 죽으시기 위하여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오셨습니다. 그리고 그 예루살렘을 올라오시는 동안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반복해서 말씀하셨죠. 뭐에 대해서 말씀하셨냐 그러면은 자신의 죽으심에 대하여 반복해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26장에서는 이제 반복해서 예고하신 자신의 십자가의 죽음이 이제 곧 일어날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오늘 한번 말씀을 볼까요? 3절과 4절 말씀입니다. 3절과 4절 말씀에 보면 모였다, 모였다. 누가 모여 있습니까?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모여 있습니다. 모여 있습니다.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뭐 하기 위하여 모여 있습니까? 죽이려고, 죽이려고. 그리고 그 죽이려고 하였던 흉계대로 예수님께서는 죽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들이 분명히 알고 고백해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런 고난과 십자가의 죽으심이 단순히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의 흉계 때문에 되어진 것이 아니라는 것이. 예수님의 고난과 죽으심은 그들의 흉계 때문에 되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하심 때문에 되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2장 23절 말씀에서는 말씀합니다. 이 일을 하나님께서 정하셨다. 그리고 이 일을 하나님께서 미리 아셨다. 이 일이 어떠한 일입니까? 예수님의 고난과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하나님께서 정하셨고 하나님께서 미리 아셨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분명히 알아야 되는데요. 예수님의 고난과 십자가의 죽으심은 대적자들의 흉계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어쩌다 보니 일어난 일이 결코 아니라는 것입니다. 누가 정하셨다고요? 하나님께서 정하셨어요. 누가 미리 아셨다고요? 하나님께서 미리 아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고난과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내어주셨습니다. 이 내어주심은 하나님의 정하신 뜻대로고 하나님께서 미리 아신 대로 되어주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정하심과 미리 아심을 통하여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셨다는 것입니다. 24절 말씀도 볼까요? 24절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인자는, 즉 예수님은 자기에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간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의 고난과 십자가의 죽으심을 어떻게 하셨습니까? 미리 정하셨습니다. 그리고 미리 아셨습니다. 그리고 그 정하시고 미리 아신 대로 예수님을 내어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하셨고 예수님께서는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오늘 말씀대로 기록된 대로 나는 간다. 이 말씀은 내가 순종함으로 내가 자원하여 이 길을 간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룻기를 살펴보았는데요. 룻기에 어떠한 사람이 나옵니까? 기업 물을 자. 기업 물을 자의 이름이 무엇이었습니까? 보아스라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기업을 잃어버린 자, 나오미와 룻의 그 기업을 되찾아주는 기업 물을 자 보아스가 등장합니다. 그런데 기업 무르기 위해서는요, 조건이 있었어요. 기업 물을 자가 되기 위해서는 조건이 있었어요. 첫 번째는 친족이어야 됩니다. 두 번째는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 세 번째는 자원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저와 여러분들이 죄와 사망 가운데에 하나님의 기업을 잃어버린 자, 저와 여러분들이 기업을 잃어버린 자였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기업 물을 자로, 기업을 회복할 자로 오셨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하여 첫 번째 친족이 되셨잖아요. 친족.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육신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친족이 되신 예수님께서는 또한 능력이 있으십니다. 죄와 사망의 문제를 해결하시는 능력자, 권능자로 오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친족과 우리를 향하여 능력을 베푸실 뿐만 아니라 그분은 또 어떻게 하셨다고요? 자원하셨다는 거예요. 자원하셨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는 정하셨잖아요. 하나님께서는 미리 아셨잖아요. 그 정하심과 미리 아심을 그냥 어쩔 수 없이 간 것이 아니라 자원하시고 순종하심으로 가셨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원하셨습니다. 순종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고난과 십자가의 죽으심을 예고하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넘겨질 것이다. 내가 넘겨질 것이다. 내가 넘겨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고난과 죽음에 대하여 누가 예수님을 넘겨줄지를 밝히지는 않았어요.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는 이제 말씀을 합니다. 누가 예수님을 팝니까? 21절 말씀입니다. 21절 누가 예수님을 팝니까? 너희 중에 한 사람, 너희 중에 한 사람, 그 사람의 이름이 가룟 유다입니다. 제자 중에 한 사람이었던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넘겨줍니다. 가룟 유다가 누구입니까? 23절에서는 가룟 유다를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놓는 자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가룟 유다, 예수님을 넘겨줄 유다는요 어떠한 사람이었는가? 예수님과 함께 그릇에 손을 놓는 자입니다. 그렇게 예수님과 함께 그릇에 손을 놓는다는 것은 시편에서 설명하고 있죠. 그는 누구다? 내가 신뢰하는 사람, 그리고 나의 가까운 친구다. 예수님의 신뢰를 받던 자, 예수님의 가장 가까운 친구였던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넘겨줄 자라는 것입니다. 그 사실을 예수님은 아셨다. 그 사실을 아셨다. 내가 신뢰하고 나의 가장 가까운 친구인 유다가 나를 넘긴다는 사실을 알았어요. 그러나 그를 부르셨을 뿐만이 아니라 그 십자가의 고난과 십자가의 죽으심 가운데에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예수님께서는 자원하시고 순종하셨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보세요. 예수님의 고난과 십자가의 죽으심을 하나님께서는 정하시고 미리 아신 대로 이루셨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구원을 위해서입니다. 성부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셨을 뿐만이 아니라 예수님께서도 그 고난과 십자가의 죽음을 아셨습니다. 가룟 유다의 배신도 아셨습니다. 그래도 순종하시고 자원하신 이유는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다는 것입니다. 18절 말씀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18절 말씀에 내 때가 가까웠다. 내 때라는 것이 어떠한 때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정하시고 미리 아신 때, 그리고 자신이 순종과 자원의 그 열매를 드려야 할 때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때는 언제 일어나는 것입니까? 유월절을 지키겠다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고난과 십자가의 시간을 내 때라 말씀하셨고, 그 예수님의 때는요, 유월절에 일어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유월절. 유월절이 어떠한 날입니까? 유월절이 어떠한 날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 유월절에는 핵심적인 사건이 있습니다. 무엇이 희생되었습니까? 양이 희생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내 때라, 내 때는 유월절이다 라고 말씀하신 이유가 있겠죠. 예수님의 고난과 십자가의 죽으심이 언제 일어난다는 것입니까? 유월절에 일어난다. 예수님의 고난과 십자가의 죽으심은 이렇게 유월절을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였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을 죄와 사망 가운데 구원하시기 위하여 대속적인 죽음을 죽는 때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5장 7절 말씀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함께 고백할까요? 준비 시작. 우리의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셨다라고 말합니다. 유월절 어린 양의 희생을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원을 받았듯이 유월절 어린 양 되신 예수님의 고난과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하여 저와 여러분들이 어떻게 되어진다는 것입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어떻게 되어진다는 것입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어떻게 되어진다는 것입니까? 믿으십니까? 우리 하나님께서는 유월절을 통하여 예표하셨어요. 저와 여러분들의 구원을, 그리고 구원의 방법을 예표해 주셨어요. 그리고 그때 내 때라 하신 십자가 시간을 통하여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심을 성취하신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마태복음에서 이렇게 계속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1장에서는 예수님의 이름이 무슨 뜻입니까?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다. 예수님의 이름의 뜻은요, 구원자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9장 17절 말씀에 누구를 부르러 오셨어요? 예수님께서는 자기 백성을 구원하실 구원자. 그렇기 때문에 자기 백성이 지금 어느 상태에 있어요? 죄인의 상태. 그래서 그 죄인을 어떻게 했다? 부르러 왔다. 그러실 뿐만 아니라 죄인을 부르시는 하나님의 방법이 무엇이냐? 28절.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준다. 대속물이 뭐라고요? 대속제물이 뭐라고요? 대속의 죽음이 뭐라고요? 대신하여 죄와 사망의 값을 지불하시는 것입니다. 대신하여 지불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은 구원자이십니다. 구원자 되신 예수님께서 죄인을 부르러 오셨습니다. 죄인을 부르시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자기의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신 그 시간이 고난과 십자가의 죽으심이라는 것입니다. 유월절 어린 양 되신 예수님께서 고난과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대속제물이 되셨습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의 구원을 이루셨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이 십자가 복음을 향하여 이제 저와 여러분들을 향하여 말씀하십니다. 26절과 27절 말씀을 볼까요? 26절과 27절. 먼저 받아 먹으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받아 먹으라. 그리고 받아 먹으라 말씀하신 예수님께서 이것을 마시라 말씀하십니다. 받아서 먹으라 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엇을 먹었어요? 유월절 음식인 양을 먹었습니다. 그 양을 먹은 이유는 무엇이냐 그러면은 구원의 의미를 되새기고 구원의 결과를 누리는 것입니다. 구원의 의미가 무엇이고 구원의 결과를 누리는 것이 먹는 것입니다. 제자들도 빵을 먹었습니다. 이제 예수님의 대속의 죽음의 죽으심의 의미를 되새기는 것이고 구원을 함께 누리도록 하기 위하여 우리 예수님께서 먹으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먹으라 하신 예수님께서 이제 피를 어떻게 하라 말씀하십니까? 마시라 말씀하십니다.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 언약의 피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구약에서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을 맺었어요. 시내산의 언약입니다. 그때에 언약을 맺을 때에 희생제물의 피가 있었습니다. 구약의 언약은 양이 희생제물로 피를 흘렸습니다. 그러나 이제 새 언약이잖아요. 새 언약. 예수님께서 새 언약을 맺으십니다. 이 새 언약은 짐승의 피가 아니라 예수님께서 많은 사람이 죄사함을 얻도록 흘리는 피로 세워진 것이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의 피를 통하여 세우신 이 언약을 마시라라고 말씀합니다. 마실 때에 관계가 생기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한마디로 말해서 받아 먹으라, 피를 마시라 하신 것은 저와 여러분들을 향하여 복음을 뭐하라고요? 믿으라라는 것입니다. 그 복음을 믿음을 통하여 구원을 누리며 새 언약의 참여자가 되라라고 말씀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질문합니다. 예수님의 유월절 어린 양 되심을 믿습니까? 예수님께서 대속의 죽으심을 통하여 구원을 이루셨음을 믿으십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미리 정하셨습니다. 미리 아셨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놀라운 구원을 위해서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아셨습니다. 그래 할지라도 예수님께서는 순종하심으로 자원하심으로 이루신 것입니다. 이 놀라운 복음의 성취를요 예표하셨습니다. 무엇을 통하여서요? 유월절 어린 양으로. 유월절 어린 양을 통하여 구원을 예표하신 우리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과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하여 성취하셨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때에 저와 여러분들을 향하여 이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뭐 하라고요? 먹으라, 마시라. 믿는 자 맞냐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유월절 어린 양 되심을 믿습니까? 우리를 향하여 그분께서 복음을 성취하셨음을 믿으십니까? 그런데 이 복음의 시간 가운데에 오늘 말씀에 보면 3절과 14절, 31절에 그때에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때라는 것은 유월절 복음의 성취의 시간인 그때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정하시고 미리 하신 그때에, 하나님께서 우리 예수님께서 자원하심으로 성취하신 복음의 시간인 그때에 어떠한 사람들이 있었느냐? 어떠한 사람들이 있었습니까? 3절과 4절 말씀. 그때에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무엇을 하는 사람입니까? 예수를 잡아 죽이려는 사람입니다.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자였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자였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자였어요. 가진 자, 믿는 자, 가르치는 자였으나 그들이 참된 복음으로 세워지지 않자, 참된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지 못하다 오히려 그리스도가 오셨을 때에 그 그리스도를 죽이려 했습니다. 5절 말씀에 보면은요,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이 민란이 날까 명절에는 죽이지 말라. 누구를 무서워하는 것이에요? 백성을 무서워하는 것입니다. 백성을 무서워하면서도 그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고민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하나님의 뜻을 몰랐습니다. 그들은 참된 복음으로 세워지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참된 복음으로 세워지지 못할 때에, 그때에 복음의 성취의 때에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은 오히려 복음의 대적자가 되어졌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믿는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지금도 복음의 시간이 계속되어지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 복음으로 믿으며 훈련받고 있습니까? 복음을 향하여 믿는 믿음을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참된 믿음의 사람 맞냐는 것이, 참된 복음으로 세워지지 않는다면 저와 여러분들도 대적자가 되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 다른 그때를 말씀하십니다. 14절과 15절. 그때에 라고 말씀합니다. 누가 나옵니까? 가룟유다입니다. 대제사장들에게 가룟유다가 가서 말합니다. 내가 예수를 넘겨줄 테니 너 얼마나 주겠느냐라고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12장 6절, 이 가룟유다가 누구인가를 말씀합니다. 가룟유다가 누구입니까?
도둑이다, 도둑이다라고 말합니다. 이 가룟 유다는 바로 그때에 복음이 성취되는 그때에 돈을 좇는 자, 세상의 기준의 행복을 좇는 자, 세상 기준으로 세워지자 그는 복음의 대적자, 훼방자가 되어졌다라고 말씀합니다. 22절과 25절 말씀을 한번 비교해 볼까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리라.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리라. 이렇게 말씀하시자 제자들이 예수님께 묻습니다. 뭐라고 물어요? 주여, 나는 아니지요? 주여, 나는 아니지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묻습니다. 그러나 가룟 유다는 어떻게 묻냐 그러면은 랍비여, 나는 아니지요 라고 말합니다. 다른 제자들은 예수님을 향하여 무엇이라고 불렀습니까? 주님. 그러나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랍비여라고 불렀습니다. 물론 다른 복음서 보면은 예수님을 향하여 제자들이 랍비여라고 부른 구절이 있습니다. 그러나 마태복음에서는 없어요. 마태복음에서는 제자들은 예수님을 랍비라고 부른 적이 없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가룟 유다는요, 예수님을 따르되 자기 중심으로 따랐다는 것입니다. 가룟 유다의 그때는 어떠한 때입니까? 돈을 좇는 세상의 기준을 쫓으며 랍비라 말하며 자기 중심으로 신앙생활을 하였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말하는 것이에요. 세상 기준과 자기 중심의 가룟 유다는 그때에 복음의 시간에 대적자, 훼방자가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정말로 세상 기준, 자기 중심 잘 내려놓고 계십니까? 자기를 부인하고 우리에게 주신 복음의 십자가 잘 지고 가십니까? 그렇지 않는다면 우리들이 똑같이 있는 그 복음의 시간에 내가 대적자, 훼방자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 다른 그때가 나옵니다. 31절 말씀입니다. 그때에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그때에 말씀합니다. 복음의 성취의 시간에 그때에 말씀하십니다. 오늘 밤 너희가 다 나를 버린다. 그때의 베드로의 대답이 무엇입니까? 예수님, 모두 다 버릴지라도 결코 버리지 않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말씀하십니다. 너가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베드로의 대답이 무엇입니까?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이 대답을 하는 베드로의 심정이 무엇일까요? 예수님, 나는 예수님을 결코 버리지 않을 겁니다. 예수님, 나는 당신과 함께 죽을 것입니다. 베드로의 심정이 무엇일까요? 대답은 이렇게 해도 버릴 수도 있지, 부인할 수도 있지, 이런 마음으로 대답했을까요? 아니었어요. 아니었어요. 정말 베드로는요, 죽을지언정 주를 버리지도 죽을지언정 부인하지도 않겠다라는 진심의 대답이었어요. 그러나 이 베드로의 그때에는요, 자신을 의지하는 시간이었어요. 자신의 결심과 결단을 의지하는 시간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어떻게 되었어요? 주를 버렸습니다. 주를 모른다 했습니다. 주를 저주하며 부인할 수밖에 없었어요. 왜냐 그러면은 자신을 의지하고 자신의 결심과 결단을 의지하는 시간이었기 때문입니다. 어떠신가요? 그때에 오늘 또 계속되어지는 복음의 시간, 어떠한 고백을 드리기 위해 하나님 내가 한번 해볼랍니다. 나의 마음을 아시죠? 나의 결심과 결단을 아시죠? 하며 주를 향한 그때를 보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자신을 의지하고 자신의 결심과 결단을 의지한 베드로는요, 그때에 복음의 시간에 대적자, 훼방자, 방해자가 되어졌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미리 정하셨습니다. 미리 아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순종하심으로 고난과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유월절 어린 양 되심으로 구원을 이루신 복음의 성취의 시간을 지나고 있습니다. 그때에, 그때에, 그때에라고 저와 여러분들을 향하여 주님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참된 복음으로 세워진 저와 여러분들 맞습니까? 세상 기준과 자기 중심이 아닌 복음에 기준된 사람 맞습니까? 자신을 의지하고 자신의 결심과 결단을 의지하지 않는 오직 주님 바라기 맞습니까? 그렇지 않으면 복음의 대적자, 훼방자, 방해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해 봅니다. 성도들이 가장 예배를 통하여 말씀을 통하여 듣고 싶은 이야기가 어떠한 이야기일까요? 어떤 말씀을 듣고 싶습니까? 어떤 말씀을 듣기 위하여 또 오늘 이 자리에 예배합니다 라고 오셨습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미리 아시고 정하신 대로, 그리고 예수님의 순종하심으로 그분이 고난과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하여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셨습니다라는 구원의 말씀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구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원하시기 위하여 우리 하나님께서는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그들을 구원하셨습니다. 이 유월절을 통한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을 이제 성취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대로 미리 아신 대로 우리 예수님을 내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이 복음의 길을 순종하심으로 자원하심으로 가셔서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으로 초대하셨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구원을 이루신 그분이 우리를 향하여 명령하십니다. 먹으라, 마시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복음을 믿는 자 되어진 저와 여러분들 정말로 축하를 드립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주어진 이 복음의 시간은 이전에 그쳐진 것이 아니라 오늘도 계속되어지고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의 복음의 성취의 시간은 지금도 계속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무엇을 해야 되겠습니까? 복음이 무너지지는 아니하였는가? 우리들은 우리의 삶을 살펴야 될 것입니다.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처럼 참된 복음을 고백하지 못한다면 저와 여러분들도 복음의 방해자가 되어지기 때문입니다. 참된 복음을 고백하며 무장하며 훈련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가룟유다는 어떠하였습니까? 세상 기준과 자기 중심을 향하여 따라갔습니다. 자기를 부인하며 자기 십자가를 지어야 되는데 그 제자의 길을 가지를 못했습니다. 잘 가고 계십니까? 베드로는 어떠했습니까? 자기를 의지했습니다. 자기의 결심과 결단을 의지했습니다. 아니지요. 오직 주님만을 고백하며 주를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31절 말씀을 한번 읽어봅시다. 31절 말씀 시작. 그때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오늘 밤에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의 떼가 흩어지리라 하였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오늘 밤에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이 말씀은 스가랴 13장 7절의 말씀을 이루시는 것입니다. 스가랴 13장 7절에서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의 떼가 흩어지리라 라고 예언케 하시고 그 일이 예수님의 고난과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하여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양떼는 어떻게 되어진다고요? 흩어진다. 스가랴 13장에 보면은 이렇게 하나님께서 목자를 치신 이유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목자를 치신 이유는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물을 열리게 하기 위해서라는 것입니다. 왜 예수님께서 고난과 십자가의 길을 가셨다고요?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죄와 더러움을 씻기 위하여 예수님께서 고난과 십자가의 죽으심을 죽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우리 하나님께서는 목자를 치시겠다라고 말씀하셨을 뿐만이 아니라 그 13장 7절 이하의 말씀에 보면 양떼가 흩어진 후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시 모아 3분의 1이 연단되고 깨끗하게 되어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보세요. 베드로가 어떻게 했다고요? 자기를 의지했습니다. 자기의 결심과 결단을 의지했습니다. 주를 버리고 주를 저주하고 부인했습니다. 그러나 그 베드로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냥 돌아왔습니까? 아닙니다. 연단되어진 자, 깨끗한 자로 돌아왔다는 것입니다. 왜입니까? 참된 복음이 세워지니까, 세상 기준 자기 중심을 버리니까, 자기 결심과 결단이 아니라 주를 의지하는 자 되어지니까 더 큰 복음의 사명을 이루는 자 되어졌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또 들었습니다. 복음을 들었습니다. 이 복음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것이다. 미리 하신 것이다. 이 복음은 예수님께서 자원하심으로 순종하심으로 성취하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복음의 때는 유월절 복음의 성취의 때다. 그리고 우리를 향하여 먹으라 마시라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도 복음의 시간이 흘러갑니다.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는 이 복음으로 더 행복해야 됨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복음으로 더 무장해야 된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복음으로 더 주님 중심으로 주님을 더 의지하는 복음의 행복자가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계속되어지는 이 복음의 시간 속에서 하나님을 향하여 열매를 맺으며 이웃을 섬기는 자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그 시작이 유월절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성취로 되어졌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유월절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십니까? 그분이 성취하신 구원을 믿습니까? 그렇다면 더 예수 그리스도 중심으로 예수 사람으로 세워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이웃을 섬기는 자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